오름 외갓집에서 나와서 올레12코스를 걷고 있습니다. 봉우리 3개를 넘어 있는데요. 녹남하고 수월하고 당산봉, 그리고 녹남봉 지나서 바닷가를 끼고 도는 것 같네요. 오늘 총 길이가 17.5km인데 한 15km 정도만 가서 당산봉 근처에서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 이쪽 서쪽 지방이 이렇게 마늘이 굉장히 멋집니다. 그래서 2km 우측으로 돌아나갈 것 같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모자가 날릴 것 같네요. 가운데 모슬봉이 보이고요. 왼쪽에 이게 서쪽으로 가는 해안이고요. 오전에 비가 좀 있었는데 지금 바람만 부는 상황이고, 지금 첫 번째 오름인 녹남봉에 올라왔습니다. 보이진 않고요. 앞으로 한 9km 정도면 일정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상경도에 중간 스태프 찍은 것 같습니다. 이게 이 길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지나칠 수가 있고요. 옛날 국민학교 자리에 위치한 것 같습니다. 이순신 장군도 보이고, 세종대왕, 저기 요즘 볼 수 없는 이승복 동상도 있네요. 신도리에 왔는데, 이쪽 마을 분들은 하멜이 이쪽에 표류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산방산 있는데, 또 하멜 관련해서 검사도 있고 그랬는데, 글쎄요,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모슬하고 공원이고요. 이곳은 개인적으로 2022년 7월 달에 어머니 모시고 여기 와서 잠깐 휴식을 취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저 앞에다가 어머니가 소원을 빈다고 그 돌탑을 썼었는데, 지금도 그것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돌고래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도에는 있는지 낚시하는 분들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흔들릴 정도로. 네, 수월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바람이 계속 북풍 맞바람이 불어서 무지개 힘들었습니다. 이 옆에 국가 기후 발전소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날씨 때문인지 관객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여기 왼쪽에 산방산 가운데 있는 게 망동봉이고 우측에 모슬봉 가운데 보이는 파도가 남항 돌고래가 보인다고 그러는데 역시나 오늘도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있는 쪽이고, 바람 장난 아닙니다. 바로 위치한 것 같은데, 고산리 유적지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공사 중이라고 하네. 임시우회 한다고 하는데 아쉽네요. 이런 토양길을 지나면서 보게 되는데, 그 변산반도에 있는 또 암반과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예.
결국 공사 중인 관계로 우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당산봉이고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부네요. 이런 길을 바람을 많이 불어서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예. 12코스 이틀짜를 걷고 있습니다. 그 숙소를 당산봉 아래 게스트하우스 잡고요. 게스트하우스가 뭐 밤에 맥주 한잔 하는 것도 안 되고 또 아침 식사도 제공을 안 하네요. 어제 오니까는 모든 식당이 문을 닫아서 결국 어렵게 물을 좀 끓여서 컵라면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차기도고요. 저는 이제 당산봉을 오르고 있는데 보니까는 당산이 사당을 모셨던 봉우리라 해서 당산봉인데 이게 뱀을 모셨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기도였다가 그래서 차기도로 됐다라고 하는데, 이게 생이전길, 그러니까 올라와 보니까는 앞에 차기도가 보이는데 차기도는 또 설명을 또 다르게 하고 있네요. 중국의 어떤 인물이 이곳 전기를 끊기 위해서 수맥과 지맥을 끊기 위해서 이쪽으로 와서 오늘 하려고 그랬는데, 한라산의 수호신이 매로변신해서 중국으로 돌아간 거를 막았다 해서 차기도라고 한다고 하네요. 이게 어느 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걷는 거는 생이정길이고요. 좌측이 이제 수풀이 좀 있지만은 아래로는 낭떠러지가 있고요. 생이가 새를 말하고, 기정이 절벽을 말합니다. 그래서 새가 사는 절벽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느낌이 추자도 나무만 없으면은 추자도의 나바론길과 느낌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파도는 좀 높은데 그렇게 바람은 불지 않습니다. 지금 밑에 다리가 어제 살짝 접질리는 바람에 발목도 좋지 않고 무릎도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왼쪽 무릎이. 그리고 물집도 생기고, 오늘부터 좀 제주 도심에서 끝날 예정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좀 즐기면서 갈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11, 12, 13, 14, 14-1이 올레길 중에서 가장 난코스 같아요. 뭐 급수할 곳이라든가 음식점이라든가 특별히 비박할 만한 곳이라든가 그런 곳이 없어서 상당히 물이 떨어지거나 그러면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지금 고생이 되더라도 한 코스씩 거점을 마련해 놓고 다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같이 고생을 즐기는 사람 같은 경우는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일정을 잘 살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12코스는 한 2km 정도 남았고요. 용수포구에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네. 작년 10월 달에 와서 굉장히 종점 스텝 멋진 곳에 도착했습니다. 귤대왕 신부 관련된 관광이 있고요. 굉장히 조용한 포인트입니다. 네, 도착했습니다.